그날은 생일이었어. 지나고 보니 나이를 먹는다는 걸 나쁜 것만은 아니야. 세월의 멋은 흉내낼 수 없잖아. 멋있게 웃는 건 더욱더 어려워. 비 오는 그날 저녁 카페에 있었다. 겨울 튤립의 스웨터 창가에 검은 도둑 고양이 감당 못하는 서늘한 밤의 고독. 그렇게 세월은 가고 있었다.
치고 이렇게 치고 들어가야 되겠죠, 그죠? 뭐 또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
아, 그래요?
네.
제주 와서 제일 잘한 일 같습니다.
무상이죠. 무념무상이죠. 그저 좋아요.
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재밌어요. 돌 최고예요. 너무 재밌어요.
정말 손만 안 다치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욕심이 너무 앞섰는데 돌 작업은 말씀하셨듯이 정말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음을 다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무어지경입니다.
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오늘은 바다 정화 작업 위주로 하겠습니다.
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. 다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. 얼음에 채워진 꿈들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네. 혀끝을 감도는 위스키 on the rock. 모르는 여인의 눈길 마주친 시선에 이끌림, 젖어있는 눈웃음에 흐트러진 옷 사이로 눈이 쫓았다. 내 맘 나도 모르게 차가운 얼음으로 식혀야 했다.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. 다만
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돌담학교 6기 회장 김성근입니다. 이 교육을 받으면서 정말로 뭐 돌담 쌓는 기술도 많이 배웠지만 어떤 제주도의 뭐 문화재 탐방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되게 좋은 게 많았습니다. 그리고 또 외담 외담, 방사탑, 도라분, 여러 가지 어떤 쌓는 기술에 대한 게 이론적으로 지금도 머릿속에 많이 암기는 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많이 해보는 게 이제 제일 좋았고, 마지막에 드잡이 수업도 정말로 이게 우리가 단체로 이런 줄다리기 하는 그런 기분이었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누구 한 명 빠지지 않고 같이 무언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어서 너무 좋았고요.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발전을 해서 저희 돌담 학교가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고, 또 이제 이 돌담을 쌓는 기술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그 외에 이제 부수적인 여러 가지 그 부분도 많이 가르쳐 주셔서 정말 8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서서히 녹아가고 혀끝이 감도는 위스키 on the rock.